안녕하세요. 제 토익 최고 점수는 구백팔십 점입니다. 이십이 년에 오랜만에 다시 토익 점수가 필요해서 시험을 봤을 때도 최고점은 구백팔십 점이었고 올해 다시 시험을 봤을 때도 최고점은 역시 구백팔십 점이었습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 제가 봤을 때 이해 안 되는 영어 내용은 일반적인 영어 학습자분들이 보셔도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한국어로 설명하는 영어 문법을 들으면은 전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문장의 오형식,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들을 때는 뭔가 알 것 같은데 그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그 내용을 응용해서 제가 영어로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영어 문법 문제를 실제로 맞춘다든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제가 영어 문법을 전혀 모르고 이렇게 토익 구백팔십 점을 맞을 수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제가 외국에서 살다 오거나 외국에서 장기간 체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영어 문법의 내용을 이해해서 영어 문제를 풀고 영어로 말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장의 오형식은 지금도 모르지만 영어 동사의 패턴을 알고 있고, 그리고 영어 명사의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그리고 동사의 자동사, 타동사, 그리고 전치사나 접속사의 개념, 이런 거를 저도 이제 내용을 알고 그거를 이해해서 문제도 풀고 말도 하고 영어 문장도 쓰고 그렇거든요. 영어 문법을 한국어로 설명하는 대표적인 책이 이런 책이 있는데 저는 이런 책은 한 번도 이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영어 문법을 어떻게 이해하게 됐냐? 그거는 이렇게 한국어로 설명된 내용이나 책이 아니라 이 Grammar in Use 시리즈. 그래서 저는 예전에 Essential Grammar in Use 시리즈를 먼저 봤고 이때 효과가 정말 좋아가지고 바로 중급책인 English Grammar in Use 이거를 바로 이어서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이게도 한국어가 한 단어도 써있지 않은 이런 영어로만 써있는 책을 보고 오히려 영어 문법을 이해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법 용어가 나오는 문법책이나 문법 내용을 봤을 때 그 영어 문법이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꼭 이런 Essential Grammar in Use나 Basic Grammar in Use 같은 이 Grammar in Use 시리즈의 기초 버전, 이거를 먼저 보시기를 되게 권하는 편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다시 이 책이나 이런 한국어로 설명하는 영어 문법을 봤을 때 지금도 이해가 안 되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은 어떤 의도에서 이 책이 구성되고 각 내용이 어떤 의도에서 쓰여졌는지 잘 알거든요. 그런데 지금 봐도 되게 이해하기 어렵게 쓰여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지금 이렇게 좀 글자도 작고 해서 뭔가 요새 보기에는 약간 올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데 이게 최근에 나온 책도 결국은 글자가 조금 더 크고 그리고 뭔가 그림이나 이런 이미지가 좀 더 들어갔을 뿐이지 책의 전반적인 구조는 그냥 이 책의 구조랑 비슷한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 책의 구조랑 비슷하면은 구조적으로 되게 영어 문법을 이해하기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간략히 왜 이런 식의 책이 영어 문법을 이해하는데 되게 어려운지 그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국어로 영어 문법을 설명하는 문법책의 구조를 보면은 먼저 이렇게 품사나 오형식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품사, 명사, 관사, 대명사 이런 게 나오고, 그리고 뒤에 이제 부정사, 뭐 to부정사, 이런 동명사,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봐도 정말 이해를 하기 어렵다고 느껴지는 게 이런 거는 정말 문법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이런 거를 배우면은 자기가 구사하고 있는 영어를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직 영어를 구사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런 거를 아무리 본다고 그 영어가 이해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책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한국에서 출판되는 영문법 책을 봐도 그 구조는 대부분 이렇게 책 앞에 어떤 품사를 소개하는 내용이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문법적인 요소나 뭐 문장의 요소 이런 어떤 품사를 먼저 소개하는 모든 영문법 책은 봐도 이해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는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상태에서 봐야 이해가 되는 거지, 영어를 못하는데 이거를 본다고 영어가 이해되고 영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런데 물론 이런 구성의 책으로도 잘 이해되게끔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런 구성의 책으로도 잘 영어를 이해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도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이런 구조의 책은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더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이 개별 장들의 세부적인 내용까지 한번 살펴보면서 이게 왜 이해하기 어렵고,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토익 문제를 풀 때나 아니면은 영어로 말을 하거나 영어 메일을 쓸 때 정말 필요한 영어 문법이 어떤 내용인지 그런 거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